다음은 사업장 가입자 자격 상실신고서인데요. 상실신고서는 아까 취득과 마찬가지로 똑같이 사업장 불러오고 근로자 불러오면은 이렇게 사업장에 근로자가 잠깐만요. 이거를 다 삭제해 볼게요. 여기 이제 근로자가 있으면 상시 사원 등록에 퇴사 처리까지 이제 마감이 됐으면 이 근로자를 불러오기가 바로 여기서 됩니다. 그래서 근로자를 불러오면은 이 근로자 상실 처리를 하게 되죠. 여기를 다 여로 바꾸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보수 월액은 근로자 이제 급여 대장에 있는 거 날짜 신고돼서 이제 다 불러오니까요. 요거 연금은 사용관계 종료, 건강은 퇴직 이렇게 불러오고요. 요 코드를 어떤 걸로 하느냐 중요한 거 이거 알고 계시죠? 권고사직이냐 개인사정이냐에 따라 실업급여가 이제 있는다는 거 이거 잘 확인하시고요. 회사 사정에 의한 권고사직 이렇게 입력하시고 13번 코드 입력하시고요. 요게 다 됐으면 이제 바로 상실 토탈 서비스 클릭하시면 상실 신고서 열리고 바로 근로자, 아니 사업장 불러오고 그 다음에 근로자 바로 엑셀로 자동 불러오기 되죠. 그래서 임시 저장하시고 신고자 검증하시고 접수하시면 끝나세요. 그런데 이 근로자 같은 경우는 회사 사정에 의한 권고사직으로 인해서 실업급여를 신청을 해야 되잖아요. 그런데 토탈 서비스는 이렇게 상실 신고했다고 해서 바로 이직 확인서를 접수를 안 해줘요. 이 근로자가 상실이 완전히 처리된 다음에 신고를 할 수 있게 돼 있거든요. 그렇게 되면 우리가 이제 바쁘니까 세무사 사무소에서 이제 다른 업무 하다 보면 이직 확인서를 또 잊어버릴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이직 확인서 같은 경우는 토탈로 접수를 하지 않고 상실만 토탈로 접수를 하시고 바로 고용 EDI로 가셔서 접수를 하시면 되십니다. 그래서 EDI도 회원 가입을 하시고 반드시 그 은행용 공인인증서를 등록한 상태에서 바로 이렇게 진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